우리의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 입으로 전하는
CCAM 뉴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첫 번째 뉴스를 전해드릴 김서연,
김시현, 하나, 둘, 셋, 넷.
이태훈입니다. 시현 친구, 뭘 그렇게 세고 있어요?
아, 열매축제가 며칠 남았는지 너무 기대돼서 세고 있었어요.
요즘 은사나눔 친구들이 다 열매축제 준비를 한창 하고 있던데 연습만 봐도 정말 멋있더라고요.
설마 수요 음악회를 잊은 건 아니죠?
당연히 잊지 않았죠.
자, 자, 그럼 우리 수요음악회와 열매축제를 준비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만나보러 갈까요?
현장 속으로 출발!
매년마다 진행되는 열매축제와 수요음악회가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열매축제란 중앙기독학교의 다양한 은사나눔 팀들이 각자의 은사를 나누는 축제입니다. 수요음악회는 수요음악학교의 핸드벨, 합창, 앙상블 등의 팀들이 이루는 음악회입니다. 은사나눔팀과 수요음악학교 팀들은 열매축제와 수요음악회를 위하여 각자의 은사를 잘 나타낼 수 있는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바지 연습에 들어가는 수요음악학교와 은사나눔 팀들을 위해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신관 사 층에서 진행되는 수요음악회와 열매축제에 놀러오셔서 좋은 추억 쌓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소식을 전할 안담희,
김희진입니다. 다미 친구! 중학교 팔 학년과 초등학교 육 학년 언니 오빠들이 심폐소생술에 대해 수업도 듣고 어떻게 하는지 배웠다고 해요.
정말요? 저는 이름만 들어봤지 자세히 배워본 적이 없어서 매우 궁금해요.
우리 그럼 당장
영상 속으로 고고싱! 중학교 팔 학년과 육 학년 학생들이 심폐소생술을 배웠다고 합니다. 이번 수업은 보건교과 과정 중의 일부분으로 실시하였으며 의료인이 아니더라도 교육을 받으면 각종 사고 및 재해로 인한 부상이나 기타 응급상태에서 생명의 위협이 생겼을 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어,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사람의 생명을 살려야 되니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말로만 들을 때는 쉬웠는데 직접 해보니까 되게 힘들어요. 막 체력이 딸려요. <laughs>
중앙기독중학교 학생들이 지금 심폐소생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이론과 실습을 잘 배우셔서 실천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느 상황에든지 응급 상황에 우리 아이들이 대처할 수 있도록 지금 오늘 수원 병원과 조인을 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송 체계와 응급 조치 이런 상황 이전에 우리 아이들이 아니면 어떤 사람들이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어, 인명 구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배운 것이 생활 속에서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주 뜻깊은 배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요즘에도 가림막 근처를 지나가며 공사 소리가 분주하게 들리더라고요. 도대체 공사는 언제 끝날까요?
그러게요. 날씨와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브릿지 공사와 소방도로 공사 일정이 조금 미뤄졌다고 해요.
그래도 안전하게 잘 진행되어 가고 있어 참 다행이에요.
계속해서 브릿지 공사에 대한 소식만 들려드렸으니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소방도로 공사 현장으로 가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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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릿지 건설로 인해 없애야 했던 소방도로를 놀이터와 제이 운동장 뒤편에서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 공사가 날씨 변수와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미뤄졌지만 잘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소방도로 공사는 브릿지 공사보다 더 학생들이 생활하는 공간에 밀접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 및 학부모, 선생님분들도 놀이터와 제이 운동장을 가실 때는 특별히 안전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씨씨에이 한절 묵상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는 크고 작은 풍랑이 계속 있습니다. 하지만 그 풍랑은 반드시 나쁜 역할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인생의 풍랑으로 인해 하나님께 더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더 찾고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한다면 그 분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영적 리더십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바르게 듣고 분별할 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벌써 뉴스가 끝나는 시간이 되었네요. 전 너무 아쉬워요.
그만큼 뉴스가 재밌었다는 뜻이겠지요?
요즘 감기철인데 모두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그럼 다음에는 더욱 재밌고
행복한 뉴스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